마지막 파트 4는 여러분이 싫어하는 시각자료 그래프인데요. 문제를 읽기에 앞서서 우리 그래프의 패턴을 한번 정리를 할게요. 사실 그래프는 가장 어려운 유형 맞습니다. 그런데 나오는 패턴만 인지하시면 가장 쉬운 문제로 느껴질 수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 그래프가 나왔다. 그러면 대부분 회의 중 대화 혹은 회의 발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그래프 위에 제목이 없지만 보통은 여기 그래프 위에 그래프의 제목이 나와 있어요. 요게 회의 주제구나. 이렇게 인지하시면 미리 회의 주제를 파악하면 좀 더 수월하겠죠. 그리고 항상 문제 보기는 가로축. 항상 문제 보기가 가로축입니다. 그럼 우리는 뭐를 듣자? 그렇죠. 우리는 보기를 들을 게 아니라 세로축. 여기서 힌트를 파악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로축이 두 가지 방법으로 제시가 됩니다. 하나는 세로축의 수치를 그대로 언급하는 방법이 있고요. 세로축의 수치를 그대로 언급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가장 낮은 거, 가장 높은 거, 가장 저렴한 거, 가장 비싼 거. 그렇죠. 최상급. 최상급 표현으로 제시가 됩니다. 둘 중 하나로 제시가 돼요. 당연히 얘가 더 쉽겠죠. 최상급 표현이 조금 더 어렵겠죠. 그리고요, 여러분 자, 보통 회의 주제가 좋은 내용일 경우 매출이 올랐다던가 경쟁사보다 잘했다던가 survey 결과가 너무 좋다던가 그런 경우는 대부분 1등이 정답이 될 때가 많고요. 회의 주제가 좋지 않아요. 매출이 떨어졌다던가 혹은 경쟁사보다 경쟁사에게 뭐 점유율을 뺏겼다든가 survey 결과가 너무 안 좋다던가 보통 부정적인 경우는 꼴등이 정답이 되는 경우가 높아요. 100% 그런 건 아니지만 거의 80% 이상은 1등 아니면 꼴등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앞장에 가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제부터 그래프를 보는 문제네요. 어느 케이크의 맛이 할인될 거냐라고 묻고 있죠. 어느 맛이 할인될 거냐. 근데 문제 보기가 역시 그렇죠. 가로축. 역시 가로축. 그럼 우리는 뭐를 듣자? 우리는 세로축 혹은 최상급 표현. 오케이. 두 번째요. 왜 화자가 미셸에게 감사를 전하냐? 주제의 세부사항이니까 중간에 나오겠죠. 마지막, 무엇을 화자가 청자에게 장려하냐? 또 마지막에 요청, 제안, 뭐 충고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첫 번째 주제, 두 번째 왜 미셸에게 감사하냐? 세 번째 무엇을 장려하냐? 여러분 음성 들어보겠습니다.
Questions 16 through 18 refer to the following excerpt from a meeting and chart.
Good morning. I'd like to briefly go over something with all of you today before.
자, 패스할게요.
Flavour was the most popular this week.
갑니다.
As we promised our customers,
우리가 약속했듯이
we will take 30% off the
30% 할인할 거래요.
flavour with the most votes for one week.
방금 들었어요?
We will take 30% off the flavour with the most votes for
With the most vote, 가장 많은 표를 얻은.
one week.
그쵸? 이번 주에 가장 많은 표를 얻은 Red Velvet이 할인을 할 건가 봐요.
I want to give a special thanks to Michelle
미셸에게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for giving us the idea of holding this contest.
아이디어를 주셔서, 이 컨테스트를 여는 아이디어를 주셔서 감사하대요. 이번 답은 왜 미셸에게 감사하죠? 미셸이 이 행사를 제안을 했거든요.
I'm sure everyone here has good ideas as well, so I. I'm sure everyone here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 겁니다.
has good ideas as well, so I encourage you to bring them up to me
그 아이디어를 저에게 주세요.
whenever you can.
어? 마지막에 뭐라고 하나요? 여러분이 가진 아이디어를 저와 공유해 주세요. 저에게 의견을 주세요. 마지막 답은 C, share suggestion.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라고 하고 있죠. 여러분, 근데 제가 아까 말하지 않은 포인트가 있는데 제가 그래프가 나오면 뭐다? 회의 중 대화, 회의 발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회의라는 것은 부장급의 높은 직원이 밑에 아이들, 밑에 부하 직원들을 모아두고 막 잔소리하는 게 회의죠. 그래서 회의 발췌문은 거의 마지막에 직원에게 지시를 하면서 끝날 때가 많아요. 원래 부장들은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밑에 부하 직원들에게 지시를 많이 하니까요. 근데 여러분, 자, 부장님이 지시할 때 답으로 잘 오는 레파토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아이디어를 떠올려와. 그리고 아이디어를 공유하자. 아까 나왔던 그거죠. 영어로는 come up with idea. Come up with idea. 혹은 share idea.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공유하자. 이게 사실 매우 매우 빈출 정답입니다. 요거는 꼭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로는 팀을 짜서 뭐뭐 으쌰으쌰 하자. 팀을 짜서 팀 리포트를 쓰자. 팀을 짜자. Form a team, assemble a team.
요게 부장님이 직원들에게 지시하는 단골 두 번째 패턴입니다. 요까지 알아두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러면 스크립트 한번 보실까요?
Questions 16 through 18 refer to the following excerpt from a meeting
Excerpt from a meeting, 회의 발췌문. Excerpt from a meeting.
and chart.
알아두시고요.
Good morning.
앞부분 패스할게요.
Was the most popular this week.
여기서부터요.
As we promised our customers,
고객한테 약속했듯이
we will take 30% off the flavour with
맛을 30% 할인할 거래요.
the most votes
With the most vote, 최상급. 그렇죠.
for one week.
그쵸. 일주일 동안 가장 많은 표를 받은 맛이 할인될 거래요.
I want to give a special thanks to Michelle
미셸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뭐 때문에?
for giving us the idea of holding this contest.
아이디어를 주셔서. 이 컨테스트를 여는 아이디어에 감사합니다. 말하고요.
Many customers enjoyed the promotion,
많은 고객이 이 프로모션을 너무 좋아했고
and it has nearly doubled our sales.
우리 판매가 더블, 두 배가 되었다. 여러분 아까 기억나십니까? 제가 그래프에서 매출이 좋거나 survey 결과가 좋거나 좋은 결과일 때는 주로 1등이 정답이 된다. 그쵸? 아까도 우리 1등이 정답이었죠. 꼭 기억해 주세요.
I'm sure everyone here has good ideas as well,
자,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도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so I encourage you to bring them up to me
그 아이디어를 저에게 주실 것을 장려합니다.
whenever you can.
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죠. 여러분, 자, 지금까지 서면파고다더쎈토익 배은진 강사였는데요. 오늘 했던 특강이 여러분의 토익 성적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긴장하지 마시고 실력 발휘 잘 하고 오시고요. 화이팅입니다. 잘하고 오세요.